안녕하세요. 전 세계에서 서암티비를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사주상담과 심리상담을 하는 상담 전문 강사 서암 강성고입니다. 오늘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런닝맨 지석진 씨의 사주를 간략하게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지석진 씨는 육십육 년 일월 이십일 생으로 내 것을 주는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단체로 하는 프로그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사주팔자의 마음이 먹고 사는 것도 직접 영향을 준다고 봐야 합니다. 운세로는 오십팔 세부터는 뭔가 마음의 변화가 있는 기간이니 건강관리를 최고로 하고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지석진 씨가 하시는 모든 일이 만사형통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암티비 서암철학관을 시청해주신 분과 모두가 항상 대길대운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